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사 장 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의 밭을 지키는 자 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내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내 마음에까지 미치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필연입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사 장은 초두에서 하나님의 호소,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간절함 이후에 벌어지는 진노와 저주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하나님께 속하라는 호소는 간절한 아버지 하나님의 부탁과 동시에 사실 명령과 경고였습니다. 하나님의 호소는 인간의 측면에서 무시해도 되는 측면이 아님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온 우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은 곧 사랑이면서 경고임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오 절부터 이어지는 북방에서부터 가져오시는 큰 재난과 큰 멸망은 바로 사 절 하반절에 너의 악행으로 인해 시작된 하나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어, 사를 것이다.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는 경고의 실제적인 실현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입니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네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속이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들은 또 계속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면서 왜 우리에게 위협의 칼이 이르렀습니까? 재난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라고 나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나는 완전히 하나님께 속았습니다. 정말 어이없는 답변입니다. 분명히 조건이 걸려 있었는데요. 이 조건과 과정은 무시하고 가장 좋은 결과만을 바라고 있었다는 건 바로 어쩌면 김칫국 마신 형국과 같다고 해야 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제가 수화를 가르치는 일을 하는데요. 수강생들이 오면서 찬란한 꿈을 꿉니다. 일 년 후에는 자격증을 따고 취업을 하고 경험을 쌓고 그러면 어느 정도 경력이 생기면 멋지게 프리랜서를 선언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딱 한 달이 지나면 말이 달라집니다. 수화 자체가 어렵다느니, 도저히 직장과 학업을 병행하기 힘들다느니, 또는 자신의 성향이랑 안 맞는다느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왜 자신이 수화를 배우려 했든지 모르겠다는 등의 엉뚱한 말들을 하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모습도 이와 같습니다. 수고하고 힘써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정은 뛰어넘고 나는 잘 될 거야. 하나님께서 도우실 거야. 기도하면 다 이루어져. 이 정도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 주님이 힘주시면 내가 노력한 만큼의 두 배, 세 배의 결과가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칫국입니다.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꿈을 꾸는 것은 좋은데요. 실제 현실에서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면 실제 삶의 현장은 하나님을 배역하고 거스르고 세상을 따르며 세속적인 말과 생각에 매여 살고 있다면 그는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에 어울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 가고 있는 거죠. 여기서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나는 교회 테두리 안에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나는 직분을 맡았으니 나는 교회에서 하는 일이 많으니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예뻐하실 거야. 오늘 구 절에서도 같은 상황을 말합니다. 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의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하나님이 세우신 왕, 지도자들이 낙심합니다. 하나님의 손과 발이었던 제사장들은 놀랍니다. 재앙과 환난 앞에서 말입니다. 선지자들은 또 깜짝 놀랍니다. 자신들의 예언이 맞는 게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낙심하고 놀란다고 합니다. 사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반응입니다. 이들은 원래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이 장 팔 절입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묻고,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통치자들은 하나님을 반역하고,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고 사리사욕을 챙겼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이 장부터 계속해서 꾸준히 해오고 있으면서 스스럼 없이 하고 있으면서 나는 괜찮을 거라고 핑크빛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행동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고 거꾸로 말합니다. 하나님의 재난과 멸망을 내가 맞닥, 맞닥뜨린 것이 넌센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요, 그건 필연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가장 근거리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몰랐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물었고 바알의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사적인 유익도 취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자신의 상태가 어떤지 바르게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이런 필연이 닥친 현 주소를 직시하셔야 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길과 행위가 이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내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내 마음에 미치느니라. 아멘. 오늘 이스라엘의 재난과 멸망의 이유는 명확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함입니다. 내 길과 내 행위가 이 일을 초래했다고 너의 악함을 직시하라고 콕 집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스스로 돌아보셔야 합니다. 얼마든지 돌아보셔도 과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신앙인데요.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시죠. 내가 신앙하고 있는 이 길이 과연 맞는 방향인지, 내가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일치하고 있는지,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모두 주님 앞에서 균형 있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지 매일 성경 말씀이 기준이 되어 점검하셔야 합니다. 그 기준은 세상이 아니, 아니셔야 하고 내 경험이 아니어야 하고 내 감정이 기준이 아니어야 합니다. 우리의 기준은 오직 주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을 따라서 힘써 자신을 점검하고 세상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즐겨하는 신실한 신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